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삼백구십칠 장 주 사랑 안에 살면. 삼백구십칠 장 삼백구십칠 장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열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원한 생명길 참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삼 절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원한 생명길 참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아멘. 네, 말씀의 제목은 금향로의 향은 성도의 기도이다 입니다. 네, 이제 본문은 이제 구약 율법을 아직도 이제 따라가려고 하는 어, 그 모세의 율법, 그리고 어, 그 율법에 기록된 그 제사법, 아, 이런 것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자들에게 구약 제사는 불완전하다에 대해서 이제 쭉 설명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일 절을 보면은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첫 언약은 어, 그 옛 언약이죠. 모세를 통하여 주신 그 시내산 언약을 말합니다. 반면에 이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언약은 이제 새 언약. 새 언약의 중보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설명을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이 있다. 이 모든 예법은 이제 하나님의 계시로 어 이제 모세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에요. 비록 이제 구약 제사가 완전하지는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예법들, 말씀들은 거룩한 것들입니다. 뭐 손상을 주려고 흠을 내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그 누가 이제 뭐 평가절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다만 이제 히브리 기자가 강조하는 것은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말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약에 있는 이 모든 그 성물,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있는 성물은 다 이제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를 예표할 뿐이다. 이제 이건 이제 강조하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첫 언약의 장막에 대해서 세상에 속한 성소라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앞서 이제 팔 장에서 이제 보았듯이 그리스도는 땅의 성소가 아니라 하늘의 성소의 대제사장이시다. 그리고 이 성소는 그리스도가 세우셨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땅의 성소를 어, 이게 이제 세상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세속적이라는 말은 아니고 그 일시적이고 어, 한정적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땅의 성소는 이렇게 이제 왜 유한하느냐? 그것은 지금 이제 히브리 기자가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시점이 언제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아요. 어, 그 예루살렘 성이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어, 이전인지 또 이후인지, 어떻든 이 땅의 성전, 성소는 언제나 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역사적으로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을 때도 성전이 이게 파괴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성전에, 땅의 성전의 어떤 한계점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절 오 절을 보면 이제 성소에 있는 종류의 성물을 설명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첫 장막이 있다라고 했죠. 이 첫, 첫, 첫 장막은 이제 성소를 말하고, 어, 이 성소, 그러니까 성막이죠. 성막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성소와 지성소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죠. 우리 출애굽기, 레위기 통해서 그 구조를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 성소에는 이제 일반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고, 지성소는 이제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어, 들어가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어, 그러니까 이 어, 성소에 있는 성물은 무엇입니까? 들어가면서 어, 저 왼쪽으로 이제 금촛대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진설병, 어, 떡상이 있고, 그 가운데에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분향단. 그리고 들어가면은 속죄소, 언약궤가 있고, 그룹들이 있고, 이제 이런 이제 모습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요 히브리 기자는 이제 성, 이 지성소를 또 자세히 설명하죠. 그 본래 이제 하나님이 기록해 놓아라 했던 이제 금향로에 대해서도, 아, 저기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얘기하고, 또 그 항아리에 만나 항아리 그것도 이제 설명도 하고, 아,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 그리고 속죄를 덮은 영광의 구름들이 있다. 근데 여기 이제 특이한 것은 무엇입니까? 특이한 점은 어, 그 분향단의 이름이 거론되지는 않아요. 그렇죠? 어, 이게 이 절 이하에 보면은 어, 그 분향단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떡상은 이제 생명의 떡이신 그리스도, 어, 그 다음에 그 금촛대는 어, 세상의 빛이신 그리스도, 이제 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근데 이제 이 분향단은 기록되어 있지는 않고, 그 다음에 그 지성소에 그 금, 금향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향로. 금향로가 있다는 소리예요, 없다는 소리예요? 금향로가 거기에 있다라는 의미는 아니고, 대제사장의 예법, 그 제사법을 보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 자기를 위해 먼저 속죄, 속죄 제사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백성을 위해서 이제 속죄, 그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이제 서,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그 분향, 그, 그 향로를 들고, 들고 들어가거든요. 향로. 그 향, 금향로, 금향로라 그러죠. 그 향로에는 그 향이 이제, 그래서 자욱하게 이렇게 이제 그 지성소 안을 이렇게 이제 안개처럼 뿌옇게 할 정도로 이제 그렇게 이제 함으로써 이제 피를 뿌리고 이렇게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왜 이제 그 분향단의 그 분향단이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 그것은 지금 기, 히브리 기자가 강조하는 게 뭐예요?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직접 어 이제 하늘 성소에서 이제 그 향을 이제 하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을 이제 볼 때에 아, 이제 그리스도가 직접 이제 들고 다니는 향이니까, 어? 자신이 그 향 아니에요. 어, 그 부, 그, 그러니까 성도, 이게 이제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그 계시록이 나오지요. 어, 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그 두루마리를 취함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이제 어떤 향에 대한 성도들의 기도. 그리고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다른 천사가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려 올라가는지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구약 시대의 그 향을 이제 지금 계시록에서는 성도들의 기도다.
그러면 이제 지금 어, 하늘 성소에서 그 향은 어, 그리스도가 올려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직접 들고 들어가는 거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그 생명을 그 피를 흘려가면서 그렇게 이제 연결해서 생각하시는 것이 지금 요 구약에 나타난 이제 그 성소와 지성소의 모습에서 이제 그리스도 대제사장을 우리가 이제 그 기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대제사장의 기도를 우리가 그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늘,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 앞에 그 영광 가운데 이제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 기도는 그리스도께서 직접 드리는 기도잖아요. 그 기도를 가지고 그 기도 속에는 성도들의 모든 간구까지 포함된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언제나 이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제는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에 앉으셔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것을 응답해 주시는 그런 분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그 출애굽기를 보면은 삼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면은 향단의 향은 하나님만을 위한 특별히 만들어진 그 향임을 알 수 있죠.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의 향품을 가지고 그 향품에 이제 유황을 섞고 그 다음에 소금을 이제 쳐서 성결하게 해서 곱게 찍어 가지고 어 이제 그 향을 어 그 너, 내가 만나는 증거궤 앞에 두라. 그러니까 이제 증거궤 앞에 지금 금향로가 이렇게 완전히 희생의 제물이 되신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하나님만 맡으시라고 그 이제 금향로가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냄새를 맡으려고 하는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오직 하나님만 맡으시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이제 대제사장 그리스도 앞에서 이제 이렇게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그 드릴 수는 없잖아요. 어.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중보하셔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가 어떤 기도가 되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뭐 하나님만이 맡으시도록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좋은 거 드려야 되는 거죠. 그냥 뭐 사소한 거 뭐 쓰잘데없는 하소연이나, 물론 그런 기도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만은, 어, 지금 우리 대통령 선거 이렇게 지금 유, 그, 이렇게 하고 있, 있는데, 이 공약을 얘기하는데 뭐 아무거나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공약 중에 최고의 어떤 공약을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아주 공부도 많이 하고 어, 연구도 많이 해가지고 가장 좋은 것을 백성들 앞에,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이렇게 이제 내놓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보니까 정성도 없이 뭐 그냥 허접하게 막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 알지요. 이, 어? 이거 가지고 우리 그 백성들을 설득하려고 한다고. 음? 냄새가, 어, 좋은 냄새가 나야 되는데, 좋은 냄새가 나지 아니하면은 안 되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간구도, 어, 물론 이제 그리스도가 이렇게 취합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어, 그, 그 향을 여러 가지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이렇게 하나님만이 맡으시고 가장 좋은 것들을 이렇게 골라 골라 가지고, 어, 거기에 적당하게 향도 섞고 그리고 소금도 치고 성결하게 하고 곱게 빻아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증거궤 앞에 두는데, 우리도 어, 이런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기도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이제 뭐 그 부족한 거 주님이 다 아시고, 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가장 최고의 하나님이 맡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시는데, 이왕이면 우리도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하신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우리의 그 기도도 주님이 받으실 때에 그걸 받아가지고 이 향을 빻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이왕이면 우리가 하나님 주님 앞에 나갈 때도 어, 좋은 거, 하나님 주님이 받으실 만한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드렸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래서 우리의 기도 하나하나, 우리의 모든 삶이 또 기도, 기도인데, 이러한 삶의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주님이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주님이 기쁘게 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영적으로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 어, 직접 자신이 금향로가 돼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기도의 향연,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의 향연의 삶을 오늘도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땅에도 성소가 있어서 어, 속죄를 위한 그 대제사장, 하나님 앞에 그 아름다운 하나님만이 맡으시는 그 향을 그 금향로에 담아서 그렇게 하나님을 분향을 그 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직접 향재료가 되셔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대제사장으로서의 그런 사명을, 사명을 잘 감당하셨음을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님, 대제사장으로서 그 우리 성도들을 위한, 자기가 구원한 주의 백성들을 위한 그런 또 기도의 향을 하나님 앞에 늘 또 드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이제 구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냥 우리 무조건 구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도 아름다운 그런 그 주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열매를 드릴 수 있도록, 삶의 열매를 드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진리를 우리가 잘 깨닫게 하시고 정말 내 삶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그것을 또 빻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기에 합당한 그러한 기도의 향연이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연약한 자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옵소서. 하나님 직장을 열어주시고 또 학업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가는 길 우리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